일단, 일단 나이트 전개부터 하겠습니다. 나이트 전개. 이거는 예상했습니다. 예상했죠. 예상할 수밖에 없는 수고, 나이트가 어, 비숍 공격하는 거 예상했죠. 이거는 예상했습니다. 이거는 뭐 도망갈 데가 한 군데밖에 없죠. 한 군데밖에 없는데 이렇게 공격 어디로 도망가야 될지. 아, 비 파이브로 도망가도 비 파이브로 도망가도 비 파이브로 도망가면은 일단은 비숍의 공격 교환을 당하기 때문에 안 되고 그런 거죠. 음, 그러니까 도망갈 곳 한 군데밖에 없다고 봐야 되겠네. 도망가지 않는 방법도 있긴 하죠. 왜냐면은 폰이 보호를 받기 때문에. 근데 더블 폰 되는 게 별로니까. 더블 폰 되는 게, 더블 폰 되는 게 별로니까 도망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이렇게 도망가겠습니다. 육 공격하면서, 아, 폰으로 공격하진 않, 않, 않네요. 폰으로 공격하면 조금 그랬는데, 상대가 이도 좀 어려진 것 같고 점점 포지 좀 어려진 것 같아요. 실력이 떨어졌는지. 음. 음. 알씨 원을 했어. 그럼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상 룩으로 수비할 수도 있긴 하죠. 룩으로 씨 세븐 폰 수비할 수도 있긴 합니다. 그것도 괜찮은 수긴 한데, 아, 씨 파이브를 할 수, 씨 파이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죠. 당장 나이트를 공격하니까. 공격수잖아요, 공격수. 씨 파이브 하면은 지금, 음, 좋을 것 같습니다. 씨 파이브. 엔 이 투. 그럼 이제는 R, 룩으로 알 에이 씨 원, 알 에이 씨 원을 할까요? 아, 알 에이 씨 원. 알 에이 씨 원 하는 게 좋을 것 같죠? 아니면은, 아니면은 비 씨 식스, 비 씨 식스, 비 씨 식스, 비 씨 식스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비 씨 식스보다는 일단은 엔 에프 식스, 엔 에프 식스, 비 씨 식스, 엔 에프, 아, 음, 비 씨 식스, 비 씨 식스 하겠습니다. 비 씨 식스. 음, 엔 에프 식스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. 폰의 공격을 당하니까 좀 어중간한 수기가, 수거든요. 엔 에프 식스가. 음, 비 씨 식스가 낫다고. 음, 이제는 아, 지금은 일단 어, 비 파이브를 먼저 해야 되겠. 비 파이브하고 비 파이브를 하고 비 파이브? 엔에프, 엔에프 에잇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. 엔에프 에잇하고 엔에프 에잇도 좋아 보이네요. 지금 지금 엔에프 팔, 엔에프 팔도 좋아 보입니다. 왜냐하면 엔에프 팔 하고 나면은 그다음 엔지 식스를 할 수 있거든요. 엔지 식스하고 음, 엔지 식스 할 수 있는데 그게 이게 나이트 재전개라고 보면 되는 거죠. 음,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음, 비 파이브가 나을 것 같습니다. 상대가 엔씨 포를 못하게 만드는 수긴 하죠. 이것부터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음, 알지를 하고, 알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잠깐만요. 이제 엔에프 팔을 해야 될까요, 지금? 일단 음, 씨 포부터 먼저 하고 나서 봐야 될까? 씨 포 이게 좀 씨 포를 한번 해보고 음, 엔디 포 이거는 아이고 아 이렇게 했다.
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음, 상대가 일단 비숍을 룩으로 수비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별로일 것 같아요. 룩으로 수비하는 게 별로일 것 같아요. 지금 룩으로 수비하는 게. 음. 그럼 비숍 피해줘야 된다는 건데 피하면은 아 진짜 이 나이트를 어떻게. 일단 룩으로 비숍 수비하는 게 낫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비숍이 물러나면은 어 좋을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. 지금 이런 수는 좋을 게 하나도 없고 없죠. 좋을 게. 일단은 룩으로 수비하겠습니다. 그럼 뭡니까 이거? 이거 뭐죠 이거? 잡으면 잡겠다. 이거는 잡으면 나이트 잡겠죠. 폰으로 잡으면 나이트 잡는다는 뜻이죠. 딴 게 없고 폰으로 잡으면 나이트 잡는다. 안 잡으면은 이건 어떻게 할까요?
음, 엔에프 팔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엔에프 팔을 하면은 나이트 잡고 나이트 엔에프 팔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엔에프 팔은 나이트 비키면서 룩 공격하기, 이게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지금 엔에프 에잇 엔에프 에잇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나이트 너무 후, 후지게 될 것 같아요. 보니까 지 식스로부터 못 가고. 그렇기도 하죠 지금. 그래서 엔씨 파이브를 한번 더 하고 싶네요. 지금 엔씨 파이브 나이트가 후퇴하는 게 아니라 엔씨 파이브에서 그 다음에 엠비 쓰리 할 수도 있고, 뭔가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아버리면 당연히 잡아야 되죠. 이거는 고민할 것도 좀 잡아야 돼요, 이거는. 음. 그러면은 이제 이 투 했기 때문에 어, 비에프 식스로 폰을 공격하기, 아니면 룩을 공격할까요?
룩을 공격하기. 룩을 공격하면 피하면 그만인데 크게 좋을 게 없어 보이고, 일단 공격하겠습니다. 이러면 앙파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앙파상? 앙파상 하면은 될 것 같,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앙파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앙파상 최고, 최선일 것 같아요. 최선 앙파상. 이거는 요거는 나이트로 나이트 잡아버리면 어, 룩으로 룩 잡으면 비숍이 디 팔, 디 에잇으로 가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하고 선수로 룩을 잡아쳐야 됩니다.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죠. 음, 이렇게 한 다음에 잡으면 이제 나이트로 룩을 공격하기. 나이트 룩 공격하면은 될 것 같네요, 지금. 그래도 한번 더, 더 좋은 수가 있는지도 한번 보고, 급할 게 없으니까, 급할 게 거의 없으니까 일단은 지켜보고, 일단 나이트를 잡고, 아니 폰을 잡고, 중앙 폰 잡고, 그리고 요 폰도 어, 잡아버리, 잡아버리면 됩니다. 더블 폰이기 때문에, 더블 폰이기 때문에 잡으면 잡고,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잡는 게 잡는 게 선수일 것 같긴 한데, 잡는 게 선수일 것 같기도 하죠. 선수도 잡는 게, 잡으면 상대가 안 잡을 수가 없고, 룩으로. 오늘. 음, 안 잡을 수가 없단 말이지. 잡으면요. 그때 일단 잡아버릴게. 아니, 이거 안 잡을 수가 없을 건데, 이거. 잡아야 되죠, 이거는. 안 잡으면 난리 납니다, 이거. 왜냐면 폰에, 폰이 이제 다음 수에서 쪼를, 아니, 폰을 지키니까 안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, 지금. 이게 선수, 선수, 이런 게 선수입니다. 일단은 그 다음엔 이제, 음, 백랭크가 지금 약해, 약해진 상태가 좋지. 백랭크에 지금 룩이 없기 때문에 어, 왕 탈출을 하나 확보해야 되겠죠. 나중에 불이익을 당하지 않, 않으려면 룩이 있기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백랭크 메이트 같은 그, 그런 게 있거든요. 위협이. 그거 없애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공격. 이제는 뭐 룩으로 체크해도 피하면 그만이죠, 왕이. 요거는 이제 폰이 두 개, 폰이 두 개나 더 있죠, 제가. 폰이 두 개 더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 교환하면 됩니다, 이제. 다 교환. 포크 걸어서 다 교환합시다. 왕으로 잡, 왕으로 잡았으니까 왕으로 잡았다. 진 김에 룩도 한번 교환해 볼까요? 룩도 교환, 교환해 버리기. 룩 알 씨 쓰리 하면은 룩도 교환되는 겁니다, 지금. 교환할 수가 없죠. 알 쓰리 하면. 나이트로 룩 지키도 룩으로 그냥 치면 그만이니까. 교환을 막을 방법이 없어지는 겁니다. 그쵸. 이게 교환을 막을 방법이 없어지는데, 일단 그냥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건 무조건 교환해야 되죠? 어, 교환을 안 받아들여. 그럼 룩 교환하면 되죠. 이렇게. 네, 이렇게 교환하면 이제 끝입니다. 그런 다음에 비숍으로 폰을 공격하기. 잡, 잡겠죠, 이거는? 잡고. 일단 폰 세 개가 더 잡히게 됐습니다. 폰 세 개를 더 잡, 확보했고, 이제는 엔딩이죠, 엔딩. 엔딩인데, 일단 왕부터 이렇게 먼저 왕을 계속 올릴 것, 올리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더 이제 이렇게 해주고 왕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 방향. 어, 이런 폰 하나를 더, 폰 하나 더, 더, 더 뜨게 되겠죠. 이렇게. 어, 체크를 했다? 그래 봤자지? 그래 봤자죠. 이렇게 피하면서 가면 되고, 이거는 폰으로 괜히 먹어서 더블 폰 만들 필요 없고 그냥 얘를 잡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일단 여기서는 체크를 먼저 하기. 체크하고 피하면, 피하면은 음, 잡겠습니다. 잡고 잡죠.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? 안 잡으면, 어? 안 잡네? 어, 안 잡아. 얘가 왜 이러지? 안 잡네요. 그럼 이거 피해줘야 되죠. 이렇게. 어, 이거 안 잡았어. 그러니까 안 잡, 안 잡네요, 지금. 포기한 것 같아요, 지금.
게임을 이렇게 빨리 포기해버리면 그렇죠. 이게 얘가 이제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겠죠. 그러면 이제 얘를 올리면 됩니다. 통과폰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이쯤 되면 다 기권을 하는데 컴퓨터는 기권을 안, 안 하거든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제 얘를 올리, 올리면 되죠. 그러면 이제 얘는 왕으로 지키면 되죠. 왕으로 지키고 이거는 잡아야 되죠. 이거는 이 왕 살려주면 안 되니까 잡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올리면 됩니다. 올리고 여기도 무슨 생각이 크게 없습니다. 올리면 되죠. 계속 다 된 겁니다. 다 된 거야. 음, 올리면 되죠. 여왕 만들고 또 여왕 하나, 하나 더 만듭시다. 더 만들죠. 체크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메이트 하겠습니다. 이렇게 메이트를 했습니다. 일단 쉬었다 하겠습니다.